안녕하세요, 미유펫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고양이는 랙돌 고양이입니다. 애기들이 모두 케어가 끝마치고 저희 미유펫 울산점으로 도착하게 되었는데요. 애기를 만나보고 이 친구가 너무 이뻐가지고 보호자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이 친구의 이름은 준이이고요. 준이 같은 경우에는 엄청 진한 blue bi 컬러의 얼굴도 보시면은 대칭감이 데칼코마니 찍은 것처럼 잘 나와 있죠. 귀나 이렇게 꼬리에도 별 다른 색깔이 묻어있지 않은 친구고요. 등에는 약간의 블루 색상의 컬러가 있는 친구입니다. 눈 같은 경우에도 보호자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딥 블루 색상의 눈동자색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. 준이도 모든 검진과 키트 검사, 1차 접종까지 완료된 친구랍니다. 저희 미유펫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애기들이 건강한 친구들만 미유펫으로 도착하고 있기 때문에 보호자님들은 걱정 안 하시고 미유펫을 믿고 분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나 이제 저희 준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시면 미유펫 울산점으로 방문해 주시면 애기를 만나보시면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